경기도 가평군 가평읍 복장리. 이곳 길가에는 지금도 사모바위라 불리는 바위가 서 있습니다. 그리고 북한강 건너 춘천 남면 관철리에는 족두리바위가 마주 보고 있습니다. 이 두 바위는 조선시대 이루지 못한 혼례의 전설을 품고 있습니다. 옛날 복장리에 가난하지만 마음 곧은 총각이 살고 있었습니다. 키가 크고 용모도 뛰어났지만 배우지 못한 채 늙은 어머니를 모시며 하루하루 품을 팔아 살아가고 있었지요. 어느 날 총각은 강가에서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한 처녀를 발견합니다. 알몸으로 물웅덩이에 빠진 처녀를 본 순간 총각은 망설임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총각은 처녀를 구해 자신의 옷으로 몸을 가려주고 말합니다. 저희 집엔 어머니 한 분뿐이니 옷을 빌려 입고 가십시오. 처녀는 열아홉 살, 강 건너 마을에서 늙은 부모를 모시고 살다가 목욕 중 바람에 옷을 잃고 그 옷을 건지려다 물에 빠진 것이었습니다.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이 하늘이 맺어준 인연임을 느끼고 혼례를 약속합니다. 혼례날은 음력 칠월 칠일 칠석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날 새벽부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강물은 순식간에 불어났고 신랑은 끝내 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. 강 건너 처녀는 혼례복을 입고 마당에 서서 하염없이 강을 바라보았습니다. 맞은편 강가에는 사모관대를 쓴 신랑이 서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모두 돌아가고 강을 사이에 둔 두 사람만이 비가 그치기를 기다렸습니다. 비는 하루, 이틀, 일주일이 넘도록 멈추지 않았고 마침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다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. 그 순간 하늘에서 밝은 빛이 내려와 신랑은 사모를 쓴 바위가 되고 신부는 족두리를 쓴 바위가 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도 사모바위와 족두리바위는 북한강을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며 이루지 못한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. 내용이 재미있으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